요즘 같은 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딱 하나입니다. 너무 고점이야. 하락할 때 사야지. 근데 현실은요, 하락이 오면 오히려 손이 안 나갑니다. 지금도 불안한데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먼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는 따라 사고 하락장에서는 구경만 하다가 결국 남의 축제 끝나고 들어가서 술값만 내는 구조가 됩니다. 여기서 QLD TQQQ가 왜 중요하냐면요. QLD TQQQ는 마음이 흔들리면 그냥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흔들림이 레버리지로 증폭됩니다. 확신이 없으면 진입도 못하고 진입하면 확증 편향만 키우고 조금만 꺾이면 멘탈이 먼저 꺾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락할 때 사서 부자 되자는 말이 왜 대부분에게는 불가능한지, 그럼에도 QLD TQQQ를 제대로 다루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딱 투자 행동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부터 인정하셔야 됩니다. 하락할 때 사야지 라는 말은 계획이 아니라 소원입니다. 계획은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가격 조건, 시간 조건, 분할 조건, 손이 안 나갈 때 강제로 움직일 장치, 이게 있어야 계획입니다. QLD TQQQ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품은 매일 수익률을 레버리지로 따라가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올라갈 때도 빠르지만 내려갈 때는 더 빠르게 심리를 무너뜨립니다. 여기서 흔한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하락 오면 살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락이 올 때 시장은 대체로 친절하지 않습니다. 뉴스는 나쁘고 주변은 조용해지고 내 계좌는 빨갛던 게 순식간에 파랗게 바뀌고 그 순간 뇌는 합리화가 아니라 생존 모드로 들어갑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다 반등하면 놓친 것 같아서 다시 늦게 따라 들어가고 이게 반복됩니다. 이게 라면의 법칙입니다. 그때 샀더라면, 그때 팔았더라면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진짜 가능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쉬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쉬는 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손을 안 대는 대신 기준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QLD TQQQ를 하고 싶으시면 쉬는 동안 딱 세 가지를 만드셔야 됩니다. 첫째, 기준 차트를 하나로 고정합니다. TQQQ를 사고 파는 기준을 TQQQ 차트로 잡으면 멘탈이 더 흔들립니다. 그래서 기준은 QQQ로 두는 게 훨씬 낫습니다. 화면에 QQQ 차트를 띄웁니다. 그리고 20일 이동평균선을 봅니다. 오늘부터 규칙을 이렇게 잡습니다. QQQ가 21선 위에서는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관망과 소액만 합니다. QQQ가 21선 아래로 내려오면 그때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합니다. 이게 쉬면서 길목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둘째, 분할 매수는 숫자보다 행동을 설계합니다. 많은 분들이 3번 나눠 살게요, 5번 나눠 살게요. 여기서 끝납니다. 근데 하락장에서 손이 안 나가는 이유는 횟수가 적어서가 아니라 조건이 모호해서입니다.
조건을 이렇게 단순화하셔야 됩니다. 첫 매수는 신호가 왔을 때, 그러니까 QQQ가 20일선 아래에서 하루 이틀 눌릴 때 아주 작게 시작합니다. 두 번째 매수는 더 내려왔을 때, 세 번째는 다시 한번 공포가 커졌을 때, 이런 식으로 감정이 커질수록 자동으로 매수 비중이 커지게 설계해야 됩니다. 그래야 공포가 기회로 바뀝니다. 셋째, 매도 기준이 없으면 매수 기준도 무너집니다. QLD TQQQ는 올라갈 때 욕심이 빠르게 커집니다. 그래서 전고점 부근에 오면 일부 매도, 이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정합니다. 전고점에 도달하면 보유 물량의 일부를 매도합니다. 그중 일부는 QLD처럼 덜 센 레버리지로 옮기거나 일부는 현금으로 남겨 다음 하락장에서 다시 칼을 꽂을 수 있게 합니다. 이 흐름이 있어야 한 번의 상승을 한 번의 승리로 끝내지 않고 다음 기회를 만드는 사람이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QLD와 TQQQ는 어떻게 다르게 써야 하느냐? 정답은 내 멘탈과 내 시간에 맞춰야 합니다. TQQQ는 속도가 빠른 만큼 흔들림이 큽니다. QLD는 같은 방향이지만 상대적으로 덜 과격합니다. 초보 투자자가 고점에서 뛰어들고 하락에서 못 사는 이유는 실력이 아니라 감정 스펙이 안 맞아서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TQQQ로만 승부 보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이미 확증 편향의 말에 올라탄 상태가 됩니다. 말에서 내려와야 객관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처음에는 QLD로 습관을 만들고 기준이 지켜질 때만 TQQQ 비중을 늘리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경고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QLD TQQQ는 만능이 아닙니다. 레버리지는 수익도 키우지만 손실과 변동성도 키웁니다. 짧은 기간에 몰아치면 계좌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이겁니다. 하락할 때 사야지 라는 말로는 QLD TQQQ를 절대 못 잡습니다. 대신 기준을 만들고 쉬면서 길목을 지키고 신호가 왔을 때 깊숙이 찌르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바로 할 숙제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종이에 딱 한 줄만 적으시면 됩니다. 나는 QQQ 20일선 아래에서만 QLD TQQQ를 분할 매수한다. 이 한 줄이 생기면 고점에서 충동 매수가 줄어듭니다. 이 한 줄이 생기면 하락장에서 손이 안 나가는 문제를 시스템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런 말 안 하겠습니다. 대신 한 가지만 약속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시장이 축제 분위기일 때 그 축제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칼을 갈고 계시겠다고요. 그때 QLD TQQQ는 남의 술값이 아니라 내 시간을 사는 도구가 됩니다.